저씨, 이거 날짜 오타났는데요? 콜라보 시작하는 날에 콜라보가 끝나네요. 아, 너프된 거야 기간이? 필요한 것은 오직 너프. 그렇습니다. 다음 시즌 트레이서 너프를 의미하는 거죠.
나도 된 거 같은데.
야, 진짜 행복해 보인다. 하긴 제대로 된 콜라보 받으니까 그럴만도 하지. 아, 근데 뭔가 심즈 캐릭터처럼 생겼다. 이 편화서는 애가 띨빵해졌어. 콜라보 스킨으로 잼민 캐서디가 받았고 그 외에는 무기 스킨입니다. 왼쪽 어깨에 쏴달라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표적지도 붙여놨네요. 이게 내가 대부분 설정 최상급으로 해놨는데, 아니 뭐죠 이거? 눈이 안 보이는데? 미간 찌뿌리고 있는 거 봐. 아, 엄마 이거 입기 싫다고. 그 머리카락 옆으로 튀어나온 거 보세요. 이게 모자가 쫄려서 머리가 아픈 거지. 오, 좀 고급스러운 골판지 스킨들 전용 사운드가 나네요. 섬광탄 바뀌고 궁 쓸 때 이 팔 안에 총알들이 보이네요. 아, 근데 궁대사는 그대로네요. 이게 그 트레일러에서는 대사 치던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디바랑 겹쳐서 그런가? 근데 헷갈릴 수가 있나? 둘이 목소리 톤이 다른데. It's nerf time. 이제 너프할 시간이다. 이런 전용 대사 추가해주지. 이번 콜라보 유일한 홍일점 스킨인데. 야, 솔저 신화무기가 나왔어요. 평타 비중이 높은 솔저한테는 좋은 스킨이네요. 나선 로켓도 소리가 상당히 찰집니다. 생체낭도 조금 변하고요. 바티스트 무기는 그 은하계면 진짜 볼만하겠어요. 아, 평타는 뭔가 좀 힘 빠지네. 힐 주는 거는 찰져서 좋은데 이 스코프는 오해하겠어요. 줌 기능이 없는데 얘. 아, 이거 보니까 위도우도 너프건 스킨 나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한조는 이 뾰족한 거도 이쁜데 그 외 장난감 화살 보면은 끝부분이 동그랗거든요. 그런 컨셉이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메이 너프건 스킨 귀엽다 이거. 센스있게 설거 스티커 붙여놨네. 아, 근데 이게 사운드가 누락된 건지 우클 쪽은 안 바뀌네요. 우리 겐지 이번에 초등학교 입학 선물이다. 삼촌이 쏜다. 표창 일부분은 야광이네요. 오, 아, 이거 진짜 있는 것 플라스틱 장난감으로 후려친다는 느낌 나네. 가장 스킨값 하는 애가 겐지인 것 같네요. 항상 날카로운 칼 스킨만 보다가 방망이 컨셉 보니까 새롭네요. 이런 쪽이면 야구 배트 같은 거 나와도 괜찮겠다. 너프 하이라이트. 필요한 것은 오직 너프. 개씨, 표정 개웃기네. 아, 이런 개그성 하이라이트 많으면 좋겠어. 그럼 스킨 갈아 끼는 맛이 더 좋아지거든요. 채씨, 이거 봐봐. 지하철 타면 볼 수 있는 잡상인 1. 트레이서 무기는 도전과제를 통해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비비탄 총알이 있네요. 멀리서 보니까 뇌 같아요. 아, 근데 오버워치 너프하면 디바인데 디바 쪽이 없는 거는 좀 아쉽네요. 아, 메카 때문에 그런가? 껍질 벗자 그냥.
여긴 내가 볼게. 내 필달 잘 받아. 법대로 감사요. 용용 죽겠지.
이게 보시지.
납작해져.
망 오른쪽 조심. 걱정 마. 내가 처리할게.
자, 이리 가까이 오렴. 내가 뽀뽀해줄게.
지금 도망치는 거예요? 겁쟁이잖아.
겨우 그까짓 힘으로 감히.
좀 아껴줄래? 저거 누가 파괴해.
진짜 공들였는데. 자네 복수는 내가 하겠네. 100% 완벽한 망치가 뭐 있으면 쓰나. 아나 왜 안 보인다. 이럴 수가. 그대는 죽었다고 생각했건만 이제 내가 죽겠군.
일어나! 일어나라고!
나 이제 용검 찼다. 뽕검 고!
하나님, 저 위로 뛰면 뽕 주시고.
미친놈이라니. 말세야 말세. 망할 깡통 놈들. 역시 믿을 게 못돼. 자, 그럼 시작해볼까? 돌격한다. 뛰어!
너무 무서워요.
설계대로야. 다음 거점에서 자리 잡자고.
함께하겠습니다. 제 칼과 당신의 망치가 우리를 승리로 이끌 겁니다.
필요 없을걸?
겐지가 쓰러져도 난 건재하다.
일단 붙어. 그리고 죽었. 준비해. 뚝딱 뚝딱. 모두 들었지?
토르비욘, 당신 왜 이렇게 족같아진 거지? 된 거야.
어머나 세상에. 아나, 우리 모두 당신이 죽은 줄 알았어.
그게 무슨 말이지? 자리 따라자. 이런 시발 미친.
어떠냐 이 틱틱우리야. 꿀밤. 웬만하면 내가 앞장서겠는데 다리가 짧아서. 어이쿠, 무신 줄 알았네. 지금 물러지지 마. 거의 다 됐어. 계속 놈들을 막아. 미안해. 좀 봐줘. 아직까진 괜찮아. 방어에 신경 써야지. 전투가 끝나려면 멀었어. 다들 뭐야?
이건 무슨 조화래?
자, 누구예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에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거기에요? 괜찮아요? 왜 그랬어요?
망할 기계 같으니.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 니놈이 뭐 하러 왔는지 모르겠다만 좋은 말로 할 때 썩 꺼져. 더 이상 가까이 오면 세상 다 지킬 거다 이 겁쟁아. 아무리 눈앞이 캄캄해도 적 앞에서 대책을 늘어놨어야 되겠습니까? 저리 떨어져 이 불결한 여자! 그놈들한테 발각되는 순간 넌 참수형 확정이다! 승자는 토르비욘.
이번 싸움이 진짜야. 하! 전부 이겨버리자고!
안 되거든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 최선을 다해봐요.
이제 밀도록 하지. 너희는 이미 패배했다.
이지 아무것도 못하죠.
형이 이번 판 이겨. 우리 기대 P1.
이제 막바지입니다. 과연 이대로 승리를 차지할까요? 전 세계 AI의 귀감 오리사! 오리사의 눈부신 플레이! 굉장합니다! 세상에! 두 팀 모두 멋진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승리를 거두는 건 한 팀뿐입니다. 모두 하늘을 보세요. 파라가 등장합니다. 저 아래 대륙에서 찾아온 폭발의 귀재 정크랫입니다.
설마 공이 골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저런!
아, 저 선수 터집니다.
만나서 반가웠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까요?
이겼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제 알고리즘에 떨릴 정도로 긴장감이 넘치는군요.
와, 들어갔어요.
모든 팀의 승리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와, 이걸
꿈속에서나 볼 최고의 팀이군요. 끝났습니다.
이겼습니다.
이렇게 승리를 쟁취하는군요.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